아, 피가 없네. 빨리, 빨리. 빨리 가자, 빨리. 넌 죽었어, 임마. 됐고. 놀랬지? 허접한 녀석들, 내 힘도 없으면 금방 뚫리지. 마승이를 넘을 수가 없을걸? 뒤져버려라. 어딜? 비켜라, 비켜!
어쭈, 기어 나왔어. 어, 데미지 센데요, 근데? 한 명 체감 안 시키려면 신경 좀 써야겠네. 아, 얘 또 왜 이렇게 세? 아, 이 녀석 세네요. 방어력 떨어졌고. 달려라. 아하, 이런. 안 달아, 에너지. 큰일났네. 아이템 챙겨야 하느니! 반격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죽어라! 팔 레벨 클리어! 아, 오개봉 전투 힘들었어요. 청낭서를 얻었네요. 천신의 복숭아, 해신의 수박 얻었습니다. 와, 어려워, 어려워. 난이도가 보통이 아니에요. 죽음의 강. 혹시 그 제갈량이 갔을 때도 고생했었던 그 네 개의 독천 그건가요? 죽음의 강? 남만? 유희가 나라에 미력하게나마 보탬이 되고 싶다. 어, 진짜 오랜 시간 끝에 클리어했네요. 제가 조조전 자체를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약간 감이 없는 것 같아요. 딜을 어떻게 순서대로 넣느냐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에너지가 일이 남았는데 백의 데미지를 주는 건 굉장히 손해잖아요. 예, 그거를 잘 분산해서 데미지를 주는 게 제일 중요한 일인데 어떻게 보면은 그거를 제대로 못했던 것 같아요. 포지션에만 너무 집중하는 바람에. 뭐 아무튼 다행히 포지셔닝을 그래도 잘해서 아이들을 다 살리긴 했네요. 아이템을 다 써서 그렇지만. 자, 유희가 아군으로 합류할 수 있을까요? 전쟁터로 나오겠다. 어, 곽익한테 무예를 배웠다. 무녀겠죠, 아무래도? 엄청 세지. 와, 근데 남만도 네임드들의 힘이 보통이 아니에요. 어... 군을 재정비하고 놈들과 다시 싸우겠다. 서이호. 익숙하네요. 은갱동 서이호다. 동용강? 동용강? 서이호가 아니라 동용강? 아, 원래는 샘이었지만 지금은 강으로 변했다고? 어... <laughs> 도탄이가 더 들어 보이는데. 군세를 나누자. 녹탁이는 자기가 맹원이 밑에서 뭔가 싸운다는 게 내키지가 않은 것 같죠? 병력의 절반은 녹탁한테 떼어달라. 음. 맹원이가 맹하게 녹탁한테 병력의 반을 줬어요. 음. 저런. 녹탁대왕은 촉군에게 투항하려고 하는 걸까요? 아무래도 나는 맹원과 손잡고 촉군과 더 이상 싸울 수 없다. 지도자로서의 자격이 없다. 음. 맹원을 제거한 후에 남만을 양분하자. 지금 외세가 쳐들어왔는데 서로 권력 싸움하고 있는 건 말이 안 되는 일이잖아요. 남만이 망하려고 하나 봅니다. 아, 이것도 또 솔깃하고 있어.
맹원에게 받은 병력은 상당하다. 이 중 절반도 안 되는 병력을 가지고 동룡강에서 촉군과 싸우는 척 하는 것이다. 음. 허허, 촉군도 함께 무찌르겠다. 꿈도 야무지네. 야, 녹탁이가 이게 좀 인성이 덜 된 친구네. 꿈 많은 조조. <laughs> 꿈만 보면 조조인 줄. 남만군은 동룡강으로 군세를 옮겼습니다. 동룡동에서 애를 먹었는데 그것이 강이 되었다. 자, 동룡강으로 이동하려고 하려는 찰나 유희가 등장합니다. 안녕하세요, 강유님. 허락을 받고 이곳에 왔습니다. 저도 앞으로 강유를 도와드리기, 강유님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말이죠. 음, 전장에 서겠다. 자, 서신을 읽어보죠. 이거 애니메이션 부금이잖아요. 아무튼 부족한 장수진에 도움이 되겠죠. 무녀라면은 좋은 탱커가 될 수 있을 테니까. 거기다 보조 마법도 괜찮고, 음, 회피율도 괜찮아서 괜찮겠죠. 보통 무희들은. 녹탁대왕을 동룡강에 배치하고 우리의 병력 절반 이상을 떼어준 것은 큰 실수를 하신 것입니다. 녹탁은 본디 포악하고 야심이 많은 자. 원래 우리와 대립관계에 있었는데 촉군 때문에 잠깐 손을 잡았을 뿐입니다. 음. 맹원아, 너가 너무, 너 너무 물려 터졌구나. 아... 제가 군사를 이끌고 동룡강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맹원아. 어? 가버렸어? 동룡강에 주둔해 있습니다. 맹원과 노아, 남부, 무파, 도탄. 이 아이들은 없고 녹탁대왕을 중심으로 참부라, 가관이 진을 치고 있다.
자, 일단 대화부터 나눠볼게요. 무희계, 무도가 비슷하지만 많이 다르다. 그치, 보조 버프들이 괜찮죠? 이 무희가 그 순발력이 굉장히 빨라지면은 좀 데미지를 입어도 웬만한 건 다 피하고, 데미지 만약에 입었으면 죽지만 않는다면은 매혹으로 상대한테 딜도 넣고, 그리고 아군 체력도 회복하고, 거의 좀비 수준의 강력한 아이가 되죠. 좁은 길은 뭐 무희 하나만, 하나로 막을 수 있는. 근데 이 유희의 스탯은 어느 정도일지는 모르겠네요. 순발력 육십팔, 별로 좋진 않네요. 공격력 칠십삼. 얘가 순발력이 팔십일, 무도가. 얘는 육십팔. 별로 좋지 않아요. 그쵸? 순발력이 썩 좋은 편은 아니네요. 후방에서 아무래도 보조 마법 정도로 포지셔닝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아니면 아이템이 나올 때까지는 좀 참아주는 걸로. 청낭서가 있는데 매턴 상태를 회복시켜준답니다. 회복 효과도 가지고 있어요. 에너지를 매턴 회복할 수 있는 애 등충이한테 주도록 할게요. 등충이가 좀 체력이 많이 부족해서 일단 줄 건 없고, 구매하면은 지금 돈 육천 원 있는데 회복의 콩이 굉장히 부족했잖아요? 한 열다섯 개 정도 사주고, 대화 다 나누고, 대화, 대화까지 다 나눴으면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 장 삼 절까지 했는데 일 일날 오늘 그렇게 오래는 못했지만 네, 오늘 촉한부흥전 시작을 해보았습니다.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이 일, 삼 일 쭉쭉 진행할 수 있도록 네, 힘을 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마워요.